이제 사이드 정삭하고 포켓 정삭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갈 게 뭐냐면 이제 면치하는 거예요. 그럼 면치부터 하면 되겠죠. 면치는 실제 우리가 낸 거 있죠. 사이드 정삭하고 그리고 포켓 정삭 두 개 14, 15 선택해서 14, 15번 선택해서 뒤로 15번 뒤로 복사합니다. 15번 뒤로. 그래서 사이드 정삭 가공 조건에 들어가서요. 공구 조건 설정에 chamfer mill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윤곽 가공 조건 설정 들어가서 야, 여기도 저렇게 하면 되겠죠. 사이드 C 0.2. 그리고 윤곽 가공 조건 설정에서 재료 상단은 0이죠. 그래서 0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얘 중복 보정은 할 필요 없어요. 컴퓨터로 2D 모따기 들어가서 이대로 그냥 0.2 OK. 그리고 측면 가공 할 필요 없겠죠. 자, 진입 뽑기는 그대로 같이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확인. 자, 재생성 같이 해줄게요. 얘도 같이 하면서 들어가서 가공 조건 들어가서 얘도 공구를 10.0 chamfer mill 선택합니다. 그리고 주석문을 C 0.2 선택해주고, 그리고 윤곽 가공 조건 설정에서 가공 형태는 2D 모따기, 모따기 가공에 0.2 맞죠. 그리고 측면 가공 끄고 가공 깊이는 0이죠. 가공 보정 형태도 컴퓨터로 그냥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입 뽑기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확인. 두 개 선택해서 재생성을 하면 모따기 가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선택을 2번 그룹 선택해서요. 모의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 몇 가지가 빠졌겠죠. 일단은 선택하고 Alt F1 해서, 그리고 재료 설정의 크기로 맞네. 그리고 이거 처음 실행 시 재료 크기 기준 있죠. 이제 직전 실행 후 형상을 체크해 하겠습니다. 그리고 OK 확인. 자, 면 가공을 했고 램프로 하고, 자, 정삭하고, 그 다음에 면치. 자, 여기도 정삭하고 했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까지 됐는데 우리 여기 잔삭 있죠. 잔삭. 잔삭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괜찮은데 여기가 잔삭이 있어요. 그쵸? 자, 잔삭 처리하고 가야죠. 잔삭했던 게 어디 있어요? 사이드 RH 이거죠. 아닌가? 이거네. 이건데 가공 조건에 가서 뭐예요? 측면 가공을 하겠다. 두 번. 그리고 경로간 공구 절삭 유지 체크하고 확인. 재생성을 하면 두 번 가공이 되는 거죠. 다시 2번 선택해서 모의 가공을 해보면, 그리고 입체로 놓고, 자, 여기 잔삭이 처리됐습니다. 그쵸? 자, 근데 지금 여기 모따기 안 됐죠? 안 된 부분 할게요. 여기 모따기 안 됐고, 그리고 여기 지금 홀자리도 저걸 해놨어야 되는데 안 했네. 이거를 원래 NC 작업은 안 하고 실제 보이게끔 해놨어야 되는데 이것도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측면 가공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경우는 뭐냐면 여기다가 하나를 만들어 놓고 우리 측면 가공을 하면 쓸데없는 부분을 돈다는 얘기예요. 이게 짧은 건 괜찮은데 짧은 건 그냥 측면 가공을 두 번 넣으십시오. 근데 이게 만약에 1000짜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1000에 1000. 근데 쓸데없는 동작이 많아요. 실제 처음 돌았을 때, 두 번째 돌 땐 괜찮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그리기 해가서, 그리고 직선, 그리고 두 점선으로 이 점에서 이 점을 하면 좋겠는데, 여기 지금 중심선에서 일단 시작해서 증분점으로 할까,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겠습니다. 아니면 수평선으로 할까? 수평선으로 이 중심선에서 이렇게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경로를 여기까지만 그리고 엔터 하면 직선이 나죠. 내가 이제 끊을 수가 있어요. 어디? 이 점으로 끊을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더 넣을까? 두 점선으로 여기와 여기를 그어줘 갖고, 그리고 트림으로 MT1로 얘랑 경계로 이렇게 끊어주는 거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끊어줄 수도 있어요. 근데 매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필요 없으니까 얘는 지우고, 자, 지금 필요한 건 얘예요. 얘. 그냥 하나만 쭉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확장, 우리 확장 어떻게 배웠죠? 확장? 확장이 어디 있었지? 확장, 확장. 어디 있었죠?
이동.
수정에 이 확장, 그리고 길이 설정, 그리고 MEL. MEL에서 몇 미리 공구가 18이잖아요. 그리고 나아가는 부위가 이제 여기는 실제 뭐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몇 미리? 10 정도 가면 되겠죠. 10mm. 그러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확장해 주는 거예요. 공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CAD 그리고 10짜리 공구가 여기에 딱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이걸 해보겠습니다. 가공경로 가공관리자에 아까 전에 윤곽가공 사이드 이거 걸은 걸 얘를 사이드 해놓은 걸 뒤로 복사합니다. 뒤로. 그리고 아래 거는 쓸먹는 거고, 여기서 가공 조건에 가서 도형 먼저 받자. 전체 다시 체인 얘를 잡아줘요. 시작을 여기서 잡아야 돼요. 그리고 완료. 오케이. 근데 조건에 들어가 보면 우리 보통 컴퓨터를 했죠. 뭘로 해요? 안함으로, 가운데로 그냥 그대로 안함으로. 그리고 여유는 안 줘도 되겠죠. 바닥 여유는 주고, 측면 가공은 끄고, 그리고 진입 복귀는 하지 말고, 그러니까 진입 복귀는 끄고, 안함으로 확인. 그래서 내가 확장을 한 거예요. 진입 복귀를 안 쓰겠다. 다들 피곤하죠? 피곤하죠? 자, 그리고 뭐예요? 재생성을 하면, 그리고 사이드 RH에 들어갔는데 측면 가공 했죠? 안 하겠다는 거예요. 측면 가공을. 그리고 확인. 자, 얘도 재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2번 그룹 선택하고 모의 가공을 하면 입체로, 여기서도 지금 잔삭 제거가 됐죠. 종류이, 응. 자, 그러면 표면 가공 이렇게 했는데 실제 Alt J 해갖고, Alt J 말고, 이거 표면 가공을 하는데 Alt O 해갖고 실제 모의 가공을 했을 때 여기를 아까 5mm 남았죠. 6mm 했나? 그래서 6mm를 주면 실제 깊이 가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6mm를 주면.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자, 2mm씩 2mm씩 이렇게 까고 간 거죠. 그쵸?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모의 가공할 때. 자, 일단, 자, 가공관리자에서 실제 드릴 가공한 걸 아까 뺐는데, 그냥 놔둬도 괜찮았는데, 그래갖고 NC 작업 대상. 자, 그러면 아래 counter boring 이거 가지고요. 어디로? 어차피 뒤에다 하니까 관계 없겠다. 여기다가 뒤로 복사하겠습니다. 뒤로 복사.
그리고 또 드릴만 뚫을 거니까요. 자, counter boring 여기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모따기까지 하고 포켓까지 했는데 하나 더 해야 돼. 아까 지금 아래쪽에 얘도 면치를 해야 한다고 했죠. 자, 다른 분들 효준씨, 자, 집중하세요. 이거 잘 봐야 돼. 드릴 안 달려나? 10, 가공관리자. 다시. 자, 앞에 보세요. 자, 포켓 말고 여기 사이드 C 0.1을 가지고 17번 뒤로 복사하겠습니다. 뒤로 복사. 그래서 얘가 얘를 가공 조건에 체인을 다시 걸어줄게요. 얘였는데 얘를 걸어야죠. 그래서 전체 다시 체인 얘를 겁니다. 그리고 완료. 오케이. 그리고 가공 조건에 가면 깊이 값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5mm죠. 마이너스 5mm입니다. 마이너스 5. 단층 재석씨. 마이너스 5mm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2D 모따기는 맞고요. 그리고 얘를 좀 낮춰볼까? 0.5로. 그 다음에 진입 복귀는 맞고 그냥 확인하겠습니다. 재생성 했어요. 다시. 그러면 다시 선택을 해서 모의 가공을 해볼게요. 잠깐만, 드릴도 아예 같이 가자. 여기 counter boring 가공 조건 얘에서 선택해서 얘도 깊이를 마이너스 24를 주겠습니다. 아예 홀을 뚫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0을 주고, 그리고 확인, 재생성 할게요. 그리고 2번 그룹 선택해서 모의 가공을 하면 아까 우리 이 자리에 면치 가공했죠. 자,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됐죠? 먹었죠? 지금 제가 이제 보여주려고 0.5로 올렸습니다. 날끝 옵셋을. 왜냐면 지금 이런 경우에는 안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예 먹으라고 올렸습니다. 왜냐, 여기가 지금 3mm이기 때문에 안 먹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뭐냐면 여기가 만약에 1, 2mm 그냥 잠깐 이렇게 여유가 없어요. 근데 내가 공구를 날끝 옵셋을 조절을 안 하고 1mm로 하고 그대로 했잖아요. 그러면 먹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조절을 어떻게 하면, 이거 지금 먹었죠? 먹은 거를 우리 뭘로 하냐면, 자, 이거 하나만 하고 갈게요. 아까 17번이었나? 2D 모따기 사이드 가공 조건에 들어가서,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러면 18번인가? 18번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관계없어요. 마이너스 맞춰놔야 됩니다. 모따기 가공에 날끝 옵셋을 최대한 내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아까처럼 0.5나 지금 같은 경우는 최대한 안 내려도 괜찮지만 바짝 붙어 있는 경우 그때는 4.5로 이렇게 최대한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걸 때 바이스 닫는 거나 아니면 그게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돼. 내리면 공구가 내려가니까 오케이 하고 확인하고 재생성을 하면, 그리고 얘를 2번 선택해서 모의 가공을 하면 이제 안 먹는다는 얘기죠. 여기가 됐죠? 그걸 조절하는 거 날끝 옵셋에서요. 아시겠죠? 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